빨간 거 뭐야?
반지.
사또 반지 졸업! 사또 반지 졸업! 자, 그 두 시 반에 일단은 도펠보스 잡으러 갈게요. 음.
표준아, 근데 우리 지금 도펠 떠 있어?
어, 떠있긴 해. 그 형님.
어, 떠있어, 떠있어. 빨리빨리 잡아야 돼. 일단은 인원 체크 하려면은 잠깐만, 그럼 지금 삼 분 남았으니까 맥캠 갔다가 바로 갈 건데 우리 혈 아지트로 좀 모여보실래요? 오늘 주말이라 좀 인원분들 계실 것 같은데 아지트로 올게요. 자, 우리 그 저기 그 도펠보스 잡으러 가실 분들 일단 아지트로 좀 모여주세요. 두 시 반에 일단은 인원 체크부터 먼저 하고 파티를 짜놓자고.
<clears throat> 네.
어.
네.
오케이. 그러면 이제 카오 푸실 분들 카오 풀어주시고 두 시 반에 우리 한 시간 뒤에 갈게요.
네, 효준아,
인원이 근데 이거 이게 다 우리 지금 이게 다야? 법사가 지금 일단
효준아, 단톡에 한번 말해줄 수 있어?
네.
음 미리 얘기하고 두 시 반에 가자.
어.
그게 맞겠다.
네, 단톡에 메시지 남겼습니다.
오케이. 우리 지금 법사가 그럼 몇 명이지? 법사 최소한 네 명은 있어야 되잖아.
가드넬 아오키지 마술봉 고정으로 있고 지금
멀티웨이 형이랑 그
멀티웨이 형, 제득 형 계시면 좋은데 선수 형이랑
어, 어, 그니까. 멀티웨이 형 그날 그, 그 우리 그 도펠 잡는 날 와이프 크리 터가지고
<laughs> 차에 가서 잡으시는
어, 이해하자고. 어쩔 수 없어. 가정이 있으면은. 어.
유- 유부남의 담.
왜냐면 지금 시간에 잡아야 돼요. 그래야 내일 또 이 시간에 잡고 이 그 대만 애들 나와갖고 꼬장하는 시간에 하면 못 잡아버리니까.
요?
제득이 형, 아술봉 누나, 아오키지, 가데넬 한 명이 누구였지?
흰세태 형, 아오키지. 흰세태 형이요.
어, 그러면 다섯 명.
나미리까지 있으니까 지금 여섯 명이라.
여, 여섯 명이면 충분해. 가만히 있어보자. 자, 일단 아지트로 모일게요. 정비 그 물약 이빠이 사오세요. 탱아 형이 어디 파티로 가냐?
이거 형이 이 파티로 가야 돼요.
오케이. 이 파티 어제처럼 가자. 다 왔나요? 아직 좀 더러운 것 같다.
네.
탱아 온 것 같거든 우리 혈원분들.
이거 나 끌고 가고 있어요.
오케이. 자, 샹, 광대버기 앞에 붙어줘.
네.
어, 끌고 오고 있다거든. 한 번에 가능할까? <laughs>
형이 처음 잡는 건가?
어, 나 처음이야, 이거. 안 돼, 뭐 이거.
박스만 하면 돼.
딱 잡, 잡는 거 봤어?
박스하고 너는 그냥 딜만 넣으면 돼. 그렇게 하고 파, 네 몸에 파란색 버프 들어올 때 있어.
예. 그리고 이제 그 버프 씌이면은 칼 빼면 되잖아요.
알지?
예, 알고 있습니다, 형님.
오케이.
이-
딱.
온다 온다 온다.
바로. 아야 뭐해?
지금
다 어디가? 뭐해?
가데넬이야. 가데넬이, 가데넬 어그로야. 끌고 가 니가.
집중해라.
아예 밀착해 있어야겠다.
그럼 밀착했어야지.
네, 또.
박스 쳐야 되니까.
탱이 형 나, 탱이 형 나갈게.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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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고고고고고고.
다시 집중해 집중.
안 된다, 다시.
아이고.
제가 할게요.
어.
어 다음 타가.
원래 이거 한 번에 박스하기 힘든 게 격수들이 부족해서.
어, 뺏겼다, 형님, 어그로.
다시 갈게.
아데네 같은데?
어, 가데넬이야.
다시 여기 있을게.
대충 감 왔지 이제. 바로 붙어줘야 된다.
네.
그러니까 예상을 해야 돼.
가요.
예상.
지금!
늦었잖아 또.
음.
까비. 이거 같이 제가 막아볼까요?
아니야, 너는 지, 지나가야지.
아니야, 넌 지나가야 돼.
어, 애들 있는데 네가 멈추면 안 돼. 지나가야 돼, 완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다시 해볼게요.
원래 여러분들 격수가 부족해서 이게 또 끌고 오고 여기 자리에서 막 날아가고 그래가지고 어, 몇 번 하다 보면 감 잡혀요.
네.
지금 그 동일이 캐릭이 없어서 가데넬이 일단 붙을 거야. 음. 근데 여기까지 날라오면은 정확하게 여기 껴야 되는데 그 그게 쉽지가 않아.
방 칼질 넣었는데
뺏겼어요, 어글. 어, 지금 된 거 아니에요, 이거?
어, 된 것 같은데 붙어봐봐.
붙어봐.
된 거 아니에요?
된 거 같...
붙어봐.
됐네.
됐다.
됐다.
자, 이제 시작.
고.
홀드 눌러야 돼, 격수들.
네, 눌렀습니다.
네.
그, 이거 안 된 것 같은데 더 넣어야 될 것
풀도핑 하세요, 풀도핑.
어, 안 됐어.
같은데?
왜냐면 칼질 되는데.
이거 지금 치면 안 돼요.
아, 빼, 다시 해.
아이.
다시. 됐다. 지나갈게요. 지나갑니다.
지금!
지금 뒀잖아.
이거
이봐, 가뒀잖아.
됐다.
내가 가뒀잖아.
오케이.
됐다. 저 이거 자리 안 나와요.
자, 이제 붙어주고 자리 잡았어?
네.
네.
네, 자리 잡았습니다.
오케이.
홀드키 해주시고.
재등님이 뮨만 주세요.
자, 도쟁이 딜러! 워터라이프 내려놓고 네이처스 계속 돌려야 돼.
재등님이 뮨만 돌려줘요. 재등님이.
힐 받으면 풀리거든?
지금 보면은
광대일이요, 광대일.
도쟁이 그냥 거기 가만히 있고 니코로빈이 조금만 이동.
검수일이요.
옆으로.
검수도 힐, 만피 광대거기.
어차피 나는 트리 안 갈기니까 뒤에서 힐만 주는 걸로 이렇게 하면 돼.
경아나 뭐 방송 돼?
광대먹이 힐!
방송?
디코라이브 켜드릴게요.
만피 되면 얘기해라.
매일 들어갔어요.
예 들어갔어요.
예, 게일.
어, 그거는 봐야지 이제.
예 들어갔어요.
옮, 옮겼어요, 옮겼어요, 제이 형.
이거는 계속 해야 된대.
음.
못 누른 것 같아.
자, 이거 물약 회복량 다 올려야 되니까 이거 성수 하나씩 다 드세요. 풀도핑 하시고.
빈자리
내 앞으로 한 명 와도 돼, 내 앞으로.
홈스 방송 킨 사람 없나?
아이, 지휘는 필메 형이 잘하지. 필메 형이 확실히 보는 눈이 이게, 아, 난 진짜 있더라. 음. 근데 일 페이지는 어차피 디버프 안 걸리니까 이 페 가, 이, 이 페 때부터 시작이요.
님은 잡아요.
그러니까 M 관리를 잘해, 지금. M 빨고, 법사들.
나랑 검 저랑 검수형인가 본데.
검수일이요?
검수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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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뛰는 중,
검수일, 검수일.
스턴이다.
뛰는 중,
검수형 힐 밀어.
가는 중.
검수 힐 밀어주고 광대버기 돼요.
도박쟁이 칼 풀어, 도박쟁이 칼 풀어.
또 저예요. 어제 어제 보니까 한 명 별로
아, 검수일, 검수일, 검수일.
도박쟁이 지금 보이지? 몸 주변에 파란색, 보라색. 그것 뜨면 칼 푸는 거다잉.
미는 중,
풀어야 돼, 풀어야 돼. 죽어, 형.
어머니 주변에
어, 주변에 데미지 들어가, 형. 나 스턴이야. 검수형 힐 밀어주세요. 검수형, 정, 검, 검,
어, 검수일.
하나, 더?
밀어줘. 검수, 검수.
더 줘?
아니,
광대버 만피.
검수 계속.
검수일, 검수일, 검수일 밀어주세요. 파이팅 있는 중.
신령님 죄송해요.
검수 밀고,
만피요?
만피.
너무
광대, 광대 채울게요. 빵, 빵.
그만.
만피입니다.
스톱, 스톱, 스톱. 밀, 밀어, 밀어, 밀어. 검수 다시.
다시 밀어. 하나, 둘, 또요?
야, 씨발, 피가 좀 왜 이렇게. 이제 거의 다 잡혔나봐. M, 나 M, M 빨리는 속도 봐야. 나 스턴.
광대 반피거든.
검수 힐, 검수 힐. 검수 힐 줘야 돼.
일단 검수부터 줘요.
아, 검수 볼게, 검수 볼게,
괜찮아.
중.
검수 볼게, 검수 볼게.
대시요?
이제 좀만 집중. 검수 만피.
네.
도쟁이 지금부터 소울만 해봐. 도쟁이 소울만 하고 M, M 채워봐.
검수일이요.
그리고 힐, 힐 밀어줘야 돼. 검수 힐.
검수일.
검수 중.
아,
컷, 컷, 컷! 야, 뭐야!
아, 뭐야?
빨라고, 씨! 뭐야!
반지, 반지!
반지! 씨! 쩔었어! 반지! 야, 씨! 쩔었어!
보여주세요.
나이스! 쩔었어!
아,
보여주세요.
야! 알스카리아 반지! 야, 씨! 쩔었다! 와, 씨! 그래, 야, 와, 반지 뒤져요, 이거.
아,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나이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아, 성현이 형 의사 한번 보여주세요.
와, 쩔었다. 야, 반지 보자. 야, 지렸어, 씨.
와, 옵션 봐 진짜. 와, 옵션 미쳤다.
영웅 봐, 영웅.
알스카리아의 반지! <laughs>
오.
와! Damage reduction 무시 이에 미쳤어!
한 꺾어놓고 보여드릴게요.
야!
잠깐만요.
사또 반지 졸업! 사또 반지 졸업! <laughs> 와, 쩔었어! 금명 오, 야, 씨. 금명
진, 진짜 좋다.
아, 쩔었어. 반지는 진짜 존나 쩔었다, 진짜로. 투사 반지랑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투사의 반지는 자, 힘이 붙었습니다.
진주랑 성.
근데미 하나 붙었고요. 물방이랑 에이치피 삼십, 마방 삼인데 에이치피 회복까지.
오케이. 표시 안 했으면 내리고
알스카리아의 반지는 자, 스탯이 안 붙었는 대신에 damage reduction 무시 이에 에이치피, 에이치피 회복 똑같이 붙어있고 마방까지 똑같이 붙어있고 금명이 삼이에요.
네, 여성님 할 때부터
혜준아, 기동사님한테 손.
거기다 물방 이까지.
네, 제가 들고 있어요.
재련까지 해버리면은 물방 삼까지 가져갈 수 있습니다. 미친 거예요. 그냥 도란맨인 반지입니다, 여러분들. 투사 반지랑은 비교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음. 거기다가 이제 여러분들 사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침묵의 대검까지 만들 거란 말이야. 자, 보시면은 침묵의 대검에 기본적으로 damage reduction 무시가 오가 붙어 있어요. 거기다가 데스나이트의 장갑, 음, 이것까지 착용하고 있죠. 여기에 삼 붙어 있습니다. 팔. 그리고 알스카리아의 반지까지 껴가지고 damage reduction 무시 아이템으로만 총 십일을 올릴 수가 있어요. 음, 존나 셉니다 그냥. 미친 거야 그냥. 야, 진짜 돌았다 진짜.